안녕하세요. 이계성입니다. 아, 우리가 이겼다 하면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해주세요. 우리가 이겼다! 우리가 이겼다! 우리가 이겼다! 아, 정말 금년에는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 우리가 이기고 기쁜 마음으로 오늘 성탄 전야에 이렇게 이 자리에 오니까 저도 기쁨이 천배 만배 되는 것 같습니다. 아, 제가 세 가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는 이제 문재인과 이재명과 민주당과 민노총이 끝났다, 이렇게 생각이 들어갑니다. 한번 외치겠습니다. 민주당이 끝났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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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어, 팔십 년대 대학생들을 어, 그 오팔육 세대라고 합니다. 오팔육 세대. 여러분 아는 것처럼 오륙십 대, 그 팔십 년대 학번을 가진 사람들, 이게 바로 문재인 세력들입니다. 그 다음에 그게 이제 여러분 잘 아는 전대협이죠. 그리고 구십 년대 대학생 운동하던 게 한총련입니다. 이걸 사팔육 세대라고 합니다. 사십 대죠. 지금 사십 대가 아, 지금 그 민주당 정권, 민주당을 지금 장악하고 있습니다. 지사파들이. 그런데 이 사십 대가 이제 이공삼공 엠지 세대라는 어, 밀레니엄 그 세대한테 밀려서 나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지금 지난번에 민노총이 이제 거리에 나와서 일을 해도 이 이공삼공 세력들이 함께 해주지 않기 때문에 힘이 빠져 있습니다. 거기에 지금 윤 대통령이 법과 원칙에 따라서 지금 민노총 어, 칠백여 명이 지금 경찰에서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. 이제 법과 원칙에 대해 완벽하게 이제 처단을 해 갈 겁니다. 아, 이렇게 돼서 지금 민노총이 또 어떤 법과 원칙에 따라서 정부에서 그동안 민노총에 많은, 민노총뿐만 아니라 한국노총에도 지원을 했습니다. 그런데 감사라는 걸 한 번도 안 했습니다. 이제 감사를 해가지고 민노총에 대한 부정비리를 다 캐내겠다고 합니다. 그러면 민노총은 끝났죠? 한번 외치겠습니다. 민노총 끝났다! 민노총 끝났다! 민노총 끝났다! 아, 그 다음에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어, 이재명에게는 궁지에 몰렸습니다. 궁지에 몰려가지고 이제 민노총을 믿었는데 민노총도 끝났고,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남은 게 뭐냐? 이태원 참사를 이용해서 제이 세월호를 만들어가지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처럼 윤 대통령을 밀어내려고 지금 국정조사를 하고 있죠. 그리고 이태원에다가 바로 그분들의 에, 그 추모할 수 있는 추모 장소를 만들어 놨습니다. 그리고 거기서 지금 불을 붙여가지고 윤 대통령을 퇴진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. 이태원 상가 쪽에서 어 지금 분통이 터져서 지금 살 길이 없다고 합니다. 이태원에서 먹고 사는 사람들 또 추모공간 만들어 놓고 맨날 와서 민노총 떠벌들들 이재명 민주당 떨거들이 데모를 하니까 먹고 살 수 있겠습니까? 그래서 이분들이 분통이 터져가지고 철거라고 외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이의 세월호는 절대 나타날 수가 없다. 예, 그래서 다음 주, 다음 주가 이번 주 내일, 내일 다섯 시에 그 이태원 추모공간에서 대대적인 집회를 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바로 추모공간 폐쇄하라! 한번 외쳐 주십시오. 한번 외치겠습니다. 이태원 추모공간 폐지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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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으로 한 가지는 민주당이 얼마나 나쁜 놈들이냐. 우리나라가 지금 반도체 갖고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번에 반도체법 중에서 어떤 걸 통과시켜줘야 되냐면 반도체는 면세를 해줘야 국가 경쟁력이 올라가죠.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면세를 해줘야 된다, 감세를 해줘야 된다 그랬는데 팔 퍼센트밖에 안 해줬습니다. 요번 어제 통과됐죠. 근데 미국은 이십오 퍼센트, 중국은 백 퍼센트 면세입니다. 그러면 경쟁이 되겠습니까? 안 되겠, 안 되겠습니까? 이게 민주당 나라 망치는 인간들이죠? 한번 끝으로 외치고 제 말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, 이 민주당은 없어져야 되겠죠? 한번 외치겠습니다. 민주당을 하면은 여러분은 때려잡지 하세요. 민주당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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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